안녕하세요. 여기는 우리골입니다. 오늘은 이 군자란, 우리나라의 많은 어머니들에게 사랑을 받고 또 많은 분들, 많은 가정에 지금 키우고 계시는 그런 가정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매년마다 꽃대를 올리고 어떤 분들은 두 번 또 올려요. 그런데 어떤 가정에는 몇 년이 지나도 꽃을 피우지 못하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 군자란 꽃을 잘 피우는 4대 비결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햇빛입니다. 두말할 것도 햇빛입니다. 왜 자꾸 햇빛, 물 하냐면 식물 성장 요소 중에서 3대 요소가 바로 햇빛, 그리고 물, 통기, 통풍입니다. 이거는 기본입니다. 이걸 어떻게 조절하냐? 햇빛을 많이 주냐 적게 주냐, 물을 많이 주냐 적게 주느냐, 온도를 따뜻하게 하느냐 낮게 하느냐, 이것이 바로 뭡니까? 식물의 성장 3대 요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 가지만 조절 잘하면요 100% 잘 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햇빛입니다. 이 햇빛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군자란은 조금 서늘하게 키워야 되는데, 그래서 군자란은 너무 직사광선을 잎이 다 말라버립니다. 말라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이 유리창을 통과한 50에서 70% 간접 햇빛을 많이 하루에 7시간 이상 그렇게 보게 되면요, 이 군자란 잘 성장합니다. 튼튼합니다. 건강, 잎이 크고 두껍고 그리고 색깔이 진하고 그리고 꽃을 잘 피웁니다. 두 번째입니다. 물입니다. 물. 이 물, 모든 살아있는 생물에는 동물이나 식물이나 물이 없이는 절대로 살 수 없어요. 물을 먹어야 되는데 물을 좋아하는 식물이 있고 물을 좋아하지 않는 식물이 있는데, 좋아하지 않는 식물도 물을 주지 않으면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군자란도 우리가 물을 줄 때에 이렇게 항상 이게 화분을 보시고, 영어는 지금 좀 말라가고 있죠. 자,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말라가고 있어요. 말라가고 있는데 이게 잎이 흙이 위에가 마르면은 2일에서 3일 지난 후에 거기에다가 물을 줍니다. 겨울에는 한 50에서 70% 주고요. 여름에는 가끔씩 이렇게 풍성하게 줄 수 있지만은 겨울에는 너무 많이 주지 마십시오. 왜냐하면은 이 겨울에는 날씨가 18도 이하 내려가기 때문에 바로 이 성장 생식을, 영양 생장을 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조금 자라죠. 그러나 18도 이상 되는 가정에는 겨울에도 이렇게 일찍이 1월에 꽃을 피고 해요. 꽃을 피니까 물을 너무 과습하면은 분명히 뿌리가 써서 그 증거는 뭐냐? 잎에 반점이 생기고 잎이 초록색으로 변합니다. 얼룩얼룩집니다. 그러면은 분명히 과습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온도입니다. 온도인데 겨울에 어쨌든 잠을 자자. 저는 겨울에는 따뜻하게 가지고 꽃이 벌써 이렇게 이 정도 폈어요. 폈는데 어쨌든 겨울에는 온도가 바로 10도에서 15도 이런 곳에서 보관하는 거 좋고, 고온이 되면은 꽃대가 제대로 성장이 못하고 꽃만 나버립니다. 그래서 온도를 너무 따뜻하게 하지 말라는 것. 그 다음에 영양제입니다. 겨울에는 될 수 있으면 영양제를 안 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일찍 나버립니다. 그래서 가을까지는 영양제를 주고 비료를 주고 해서 바로 이 생식 성장을 이게 뭐야, 영양 성장을 만들어서 영양을 많이 줘서 성장을 만들지만은 이 겨울에 자꾸 주게 되면은 겨울에 꽃이 나와버립니다. 그러니까 겨울에는 될 수 있으면 영양제를 주지 마십시오. 이렇게 잠을 자고 그 다음에 잉태해야 됩니다. 그래서 3월에서 이제부터 점점 이제 꽃이 나오고 꽃이 그 다음에 또 영양분을 줘서 잘 성장하게 되면은 이 꽃을 잘 피워줄 것입니다. 세 가지입니다. 햇빛입니다. 물입니다. 그리고 온도입니다. 거기에 플러스 영양제, 겨울에는 할 수 있으면 안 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 군자란 잘 성장하고 봄이 되면 여러분에게 멋있고 아름다운 꽃을 여러분에게 선물해 줄 것입니다. 자, 군자란 일찍 피었습니다. 그래서 꽃대를 올리지 못하고 꽃만 잎사이에서 그렇게 아름다움을 주네요. 감사합니다. 여기는 우리골 아이들이었습니다.